안녕하십니까, 김가네작업복입니다. 날씨가 오늘도 어제 그제에 비해서는 날씨가 많이 풀리긴 풀렸는데 오늘도 아침에 오니까 뭐 손도 덜 시렵고 귀도 덜 시렵고 얼굴도 보니까 찬바람이 그렇게 엊그제보다는 좀 덜 불어서 오늘 오는데 많이 좀 덜 추웠습니다. 아마 오후 되면 좀 더 풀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. 보면 날씨도 해도 뜨고 그래가지고 아마 오늘은 더 날씨가 더 따뜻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은 내가 장갑을 갖고 나왔습니다. 장갑. 이거 이건 이제 보온 장갑은 아니고 뭐 작업할 때 쓰는 장갑이니까 이거 뭐 따뜻한 거고 보온하고는 좀 거리가 멉니다. 이것은 보면 첫째적으로 이 장갑은 메니큐어 장갑이다 그래갖고 장갑 자체가 어, 손톱 끝에가 노란색으로 돼 있잖아요. 생긴 모양도 매니큐어를 칠해 놓은 것 같은 그런 그 이제 모양이 드니까 이걸 매니큐어 장갑이라고, 일명 매니큐어 장갑이라고 만들었다네요. 보면 재질은 이걸 갖다가 끝에 겉에 보면 어, 나일론 백 퍼센트로 돼 있고 안에 이게 진짜 터덜터덜 거 있잖아요. 이것은 피브이씨 두 팅이, 두 팅이다 그래갖고 피브이씨를 이거 했다네요. 피브이씨를, 피브이씨를 입혀내 가지고 이거 일반 장갑은 좀 사용하실 때 좀 미끄럼이 있을 수가 있지만은 여기 전혀 미끄럼이 없습니다. 이건 아마 터덜터덜하게 나오기 때문에 미끄럼이 전혀 없어요. 그렇게 뭐 물체를 들더라도 아 이것이 그, 이거 장갑 끼고 뭐 미끄럽까 그런 생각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실제로 물건 좀 무거운 물건을 들면 혹시 그 미끄러워갖고 발등에 떨어지면 어찌지 그런 생각도 많이 하면서 작업을 하잖아요. 그런데 이것은 미끄러운 건 전혀 없으니까 아마 사용하는 데 좀 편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이제 사용 용도가 원래 뭐 나무 자르고 어 그리고 또 등산, 낚시, 뭐 운전할 때 그럴 때 아마 또 운동할 때도 어, 그럴 때도 아마 좀 이걸 좀 쓰시면 어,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또 첫째로 이것이 착용감 엄청 편해요. 착용감 편하고 보면 이것이 음, 통풍이 잘 된다네. 땀이 차도 금방금방 어, 땀이 차지 않고 원활하게 통풍이 잘 된다니까 아마 이걸 끼고 작업을 하셔도 아마 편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특히나 또 운전하신 분들한테나 낚시하신 분들한테는 여기 아마 안 미끄러우니까 아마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내가 생각하기에는 보니까 내가 뭐 낚시 같은 거 해보지는 않았지만은 이거 보시면 이거는 만지작거리고 딱 보면 여기에 한번 딱 이걸 손으로 비벼보면 전혀 미끄럼이 없습니다. 미끄럼이 없고 여기를 아마 착용해갖고 뭐 미끄러운 물체를 든다거나 무거운 것을 든다 그럴 때는 이 장갑을 끼고 작업을 하면 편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한번 이거 한번 보시면 구독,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